비가 오면 조금 축 처지는 편. 토보지. 헤 마음대로 돼. 두 버트. 귀여워. 음. 아, 저 네일 아까 안 보였는데 너무 깜빡이었어. 음. 맛있다. 어, 왜 이래, 음. 손가락 두부 양양 구이 덮밥.
꿍하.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 오늘 비가 오는데 약속을 나갑니다. 어디를 가냐면 망원동에 제 친구가 오픈한 비건 베이커리 두두리두팡 있잖아요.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일정이 많은데 그 전에 갔다 올 거예요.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거 빈티지고 다 빈티지예요. 비가 오니까 바지. 에. 비가 오면은 조금 축 처지는 편. 나야나. 두두리두팡.
최고지.
맞아. 누구랑 왔냐면 이 사람. 이 사람 파바 알바생 아니야? <laughs> 파바 가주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어서 오세요.
어, 거울 생겼잖아. <laughs>
어, 고?
고추방치 단호박 기본 드라미스 어떠세요? 잠시만요.
너무 맛있어 보여. 아, 무화과 올라온 거 봐. 음. 옷에 초코호지.
진짜 되나요?
네, 해, 마음대로 돼.
다리가 역시나
두치밤치. 오늘의 두 버트. 귀여워. 뚜눌레다. 엥? <laughs> 이거 공중부양. 초능력.
달랑달랑.
어, 빛나는 거 아니야, 너?
핸드폰으로 촬영하겠다. 음, 음, 괜찮은데?
아, 그래? 같이 먹어서 그런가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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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아, 괜찮겠지 뭐. 몰라. 맛있어? 바로 써. 음,
뭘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음. 난 이 코코넛 맛이 너무 좋아. 코. 음. 호지 맛이 진해지는 것 같다?
코코?
호지 맛.
음,
음. 생초콜릿 같아요, 진짜.
맞아.
<laughs> 코코넛 향이 진짜 지배적이야.
응.
이거는 밤, 밤조림. 음. 되게 가벼워. 처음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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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또 까눌레 많이 먹어본 적이 없긴 해.
음, 훨씬 안 달아.
진짜? 군고구마 맛.
음. 군고구마 말랭이 같은 느낌 나.
응.
음.
진짜 바삭해. 맛있다. 애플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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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벼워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난 좋아. 그거 알지? 옷, 옷도 밥 먹으러 했잖아.
그거 그냥 그때 즉석으로 정한 거였어.
군고구마.
음. 식감 파이 시나몬. 맛있다. 음. 제가 이것 때문에 망원동에 작업실 내고 싶어. 맨날 포장해서 우리 집 작업실에서 먹자.
좋아. 그래, 육포는
이거 지아가 어- 로스 남은 거.
나 엄지척 해도 돼?
응. 사랑해. <laughs> 어? 아. 아니 이거 밑에가 덕후덕 이게 하루 동안 냉장 됐으니까.
저 어때? 너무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찍어도 됩니까?
음.
음.
맛있지? 먹어보라. 맛있어. 아니요, 아니.
음, 너무 맛있는데?
응, 너무 맛있다. 나 두치범치보다 이게 더 맛있다.
음.
그치?
맛있어.
응.
맛있지, 그치?
응.
그치?
음!
맛있어.
배불렀는데 술술 들어가.
되게 해도 되나?
응. 완전 진해요. 그치? 어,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오늘의 주인공은 흑임자니까 흑임자 올려야 돼.
음, 튀김 맛있어.
진짜. 왜 하루만 나온지 알 것 같은.
음. 되게 스페셜. 약간 좀.
그리고 흑임자 비싸잖아. 아니, 흑임자 단가가.
응, 그치?
화장실
손톱이 너무 길어서 네일 하러 가요. 오랜만에 지영 언니 만났어요. 아, 저 네일 아까 안 보여드려, 너무 급하게 오느라 <laughs> 안 보여드렸는데 좀 못 잡네. 이렇게랑 귀엽죠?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아니, 달라.
음.
예쁘죠? 이게 포인트. 저희 샐러드로 와요. 원래 카키 갈라 했는데 닫았어. 루트 왔어 한 명 결. <laughs>
안 예쁠 것 같긴 하지만
어. 라임볼에 연, 아니, 닭 추가. 오!
궁금하다.
응, 새우가 나가 먹고 싶어가지고.
어쨌든 새우 먹네.
음, 어쨌든 먹네.
어, 그럼 됐어.
어, 어쨌든 먹네.
조금 원하던 게 아니어서 외면하긴 하는데.
응. 음. 맛있다. 어, 새우 왜 이리 오동통해?
맛있어.
음.
맛있어. 하긴 뭔들 안 맛있을까?
그렇게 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응.
음. 무화과도 올라가잖아?
먹고 싶은 거 다 먹네.
음.
큰 그림이다. <laughs>
상큼한 거. 무화과가 나왔다는 거는 가을이 오고 있다는 거. 너무 행복하죠?
그게 뭐지? 여름 샐러드 같아.
음. 차가워.
김치 요리, 야채 요리. 이게 김치 요리야? 응. 있다 이거.
좋아하는 줄 알고 유행을 시켰지?
뚜껑에 나 하나씩 얹어서 젓가락이랑 저거 내가 먹을게. 너무 커서.
아, 얘는 에바다.
어, 아빠, 가만히 서 계시면 어떡해요?
히히.
빨리 따라가셔.
바로 그래. 한번 구경했으면 됐잖아. 빨리 집에 가서 로얄 초코비 먹어야지.
앞으로 백 번은 더 보고 싶어요. 사진도 찍고요. 아빠가 안 가신다면 저라도 갈래요.
오징어.
어, 아, 기다려.
오.
다음 정류장은 아직 멀었나? 핸드폰 줘봐.
자요.
예, 보자.
아빠, 빨리 하세요.
오늘의 비건빵. 어제 사온 두두리두팡 레몬딜 티라미수예요. 예쁘죠? 헷. 어. <laughs> 맛있다는 소문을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거 티라미수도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레몬 제가 초, 초 좋아하는데 이건 처음이라. 음, 음, 달달하니, 음, 질향 강하고 레몬 약간 달달한 레모나? 음, 맛있다. 코코넛 크림 향도 강해요. 근데 이게 하루 냉장 보관한 거고, 코코넛 크림이 냉장 보관하면 굳어서 먹기 전에 지금 한 십 분, 십오 분 빼둔 것 같거든요. 좋게 녹았어. 어, 맛있다. 상큼한 충전 확 되네. 음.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요. 그리고 귀리 쌀 시트예요. 귀리 쌀 시트. 그리고 크림은 코코넛 크림이네. 두거트 섞은 거. 존맛탱. 음, 맛있다. 두라미수도 맛있는데 이건 상큼한 매력이 있어가지고 둘 다 드셔보시는 거 추천. 맛있다. 딜 씹히는 것도 음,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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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도 두두리두팡 가서 언니랑 둘이서 갸또 세 개에 두거트랑 뚜누네까지 먹고 왔거든요. 전 생각이 안 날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저녁에 또 빵에 져갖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도 두거트 먹고 간식까지 두두리두팡을 먹고 있는 절 보면서 음, 정말 두며들었구나. 너는, 나는 진짜 두진녀다. <laughs> 음. 언제도 두두리두팡 가서 식구미 분들 진짜 많이 뵀거든요. 디엠도 많이 오시고. 반가웠어요. 저 보면 인사해주세요. 저 이번 주에 또 가요. 주마다가 아주. 근데 너무 맛있다. 눅진한 거 봐. 음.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음. 음. 기분 좋은 달달함. 위에 상, 크림이 진짜 상큼하네. 빵시터만 먹으면 기분 좋은 상큼함이에요.
추천 짱맛.
엄마도 맛보여드려야겠다. 음.
우와.
저녁. 창고야끼 두부 양념구이 덮밥. 메이소프 샐러드랑 깻잎도 있어요. 에그세 마요 샐러드랑 고구마 단호박이에요. 고수도. 헤헤.
하려고 하잖아. 그랬을 때 비상시에 그 마스크가 그 단어가 되게 cringe하지만 logic.
모르겠다. 근데 누나 얘기가 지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나는 할까? 라고 하다가 나를 위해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냥 표현을 하기로 마음을 먹은 거거든.
그냥 마음이 가는데 내 마음을 뭐 어쩌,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맞아.
그럼 나는 그냥
그래서 누나가
응, 미안해하지도 말고 응, 난 진짜 괜찮으니까 나한테는 뭐 미안해 하지 않았어.